맛이 달고 고소한 데다 비린맛도 적어 여름 횟감에 제왕으로 사랑받는 병어. 병어는 보통 뼈째 썰어 횟감으로 많이 이용되지만 비늘과 내장을 깨끗이 제거한 뒤에 꾸덕꾸덕 말려 먹기도 하는데요. 덕분에 1년 중 병어의 품질이 가장 좋은 6월, 바다를 터전으로 사는 사람들은 병어를 손질하고 말리는 손길로 분주해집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머니 지금 병어 손질하고 계세요?
네.
저 지금 이 병어를 여기서 말린다는 얘기를 듣고 왔는데 여기서 이렇게 손질하신 거를 어디서 말릴까요?
예, 예. 여기 위에 옥상에 마리는 시설이 잘 돼 있어요.
아, 따로 이렇게 말릴 수 있게.
예, 예, 예.
네. 냉장 시설이 취약했던 과거엔 모든 생선을 말려 먹었는데요. 말린 생선 특유의 풍미와 식감 덕분에 술안주로 밥 반찬으로 여전히 사람들의 밥상에 오르고 있습니다. 깨끗이 손질해 천일염으로 적당히 간을 한 병어는 자연바람에 꾸덕꾸덕 말리는데요. 건강한 바다가 키워내고 햇볕과 바람으로 건조해 특유의 깊고 진득한 맛을 내는 거지요.
7, 8시간 말려요.
아, 7, 8시간만 말리면 돼요?
예. 예, 저 반건조.
반 건조, 완전히 건조하지 말고.
예, 예, 반건조.
그렇게 해서 이 말린 병어는 어떻게 먹어야 맛있는 거 그러면요?
쪄서도 먹고요.
쪄도 먹고 구워서도 먹고.
구워도 먹고. 예, 예. 생거는 회는 회대로 아주 고소하고 맛있는데요. 이것도요. 담백하니 아주 맛있어요. 버릴 게 없고 뼈도 씹어 먹으면 고소하고.
버릴 게 없고. 아, 지금 병어 철은 아니죠?
철이에요, 지금.
지금이 철이에요?
예, 예. 5월, 6월.
5월, 6월이 병어 철이고, 그러니까 가장 많이 나올 때 요때 조금 반 건조 해놓고 냉동에 넣어놓고 드시면 오랫동안 또 먹을 수 있고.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섬을 보유하고 있는 섬들의 천국 신안. 신안에서도 최남단에 위치한 섬 임자도는 은빛 병어로 눈부신 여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제철을 맞아 살이 통통하게 오른 병어는 섬 사람들은 물론 외지인들의 입맛까지 사로잡고 있습니다.
여기가요, 병어가 유명하잖아요. 저희가 좀 먹어보려고 왔어요. 해남서 왔거든요. 해남 땅끝에 왔어요.
우리 신안 해역에 나는 병어는 이때만 많이 납니다. 그리고 이때 산란 시기 때 병어 맛이 최고 맛이 들어있을 때예요.
어민들의 입가에 웃음꽃을 피어나게 하는데요. 초여름 최고의 별미 병어를 만나러 임자도로 떠나봅니다.
신안군 지도에서 백길로 20분. 그곳에 임자도가 있습니다. 섬 전체가 모래로 이루어져 모래의 섬으로 불리는 임자도. 그곳엔 최대 길이 12km. 우리나라에서 가장 길고 단단한 모래사장을 자랑하는 대광해수욕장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 특성을 활용해 지난 2007년 대광해수욕장 인근에 국내 유일의 해변 승마장이 세워졌는데요. 임자도와 말의 인연은 각별합니다. 조선시대 임자진이라는 수군이 설치돼 말을 길렀던 역사가 있기 때문이죠.
마방촌이라고 하는 그 지역 명칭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섬이라고 하는 공간이 바다로 인한 자연 울타리 역할을 하게 되고 또 넓은 초지가 있기 때문에 말을 기를 수 있는 최상의 조건을 갖추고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목장이 아마 여기 설치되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현재 지금 여기 해변 승마장 공원 같은 경우도 그 영향으로 인해서 만들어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임자도의 모래는 말은 물론 건강한 농산물을 살찌웁니다.
머리에 붙는 척 해야지.
주민의 80%가 모래에 기대 농사를 짓고 있죠.
대파도 많이 하고 고추도 많이 하고 그래서 이제 이거 뽑아내고 또 대파를 심고 대파에서 이제 빨리 뽑아내면 또 양파를 하죠. 여기를 대파 뽑아내고 양파 한 거예요 지금.
야생 들깨가 많이 난다고 하여 한자로 들깨를 뜻하는 임자를 써 임자도라고 이름 붙였지만 지금은 양파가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습니다.
임자 양파는 모래 땅이라서 양파 맛이 좋아요. 달고 그 매운맛이 아크한 매운맛이 없고 달큼한 맛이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주로 고추장에다 많이 찍어 먹어요. 생으로. 그 조리도 해 먹지만은 되게 이렇게 생으로 많이 먹어요.
하지만 임자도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바로 민어. 임자도 서쪽에 위치한 하우리항은 여전히 민어 파시의 영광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1930년 임자도에는 바다 위에 열리는 임시 어시장인 파시가 성행했는데요. 임자도 서쪽 바다 위에 떠있는 타리섬, 지금의 대태이도에 열리는 파시라 하여 타리파시라고 불렸습니다.
여기가 전부 다 그 장사들 세시들 집이에요. 내가. 그리고 제가 앞에 가서 제가 또 수심이 깊거든요. 배들은 제가 전부 다 모여버리고 떠 있고.
아, 그럼 파시가 열렸던 곳은 요 바다인가요?
아니, 파실이 이 앞에 가요.
파시가 열렸던 지역은 지금의 하우리 해변과 소태이도 그리고 대태이도 사이의 해변. 거대한 파시촌을 이룬 임자도는 유흥가를 방불케 했습니다.
임자면 사람들이 저녁밥 먹고 심심해 다 이리 놀러 오죠. 세시들이 장구도 들고 노래 부르고 말하자면 배 선원들이 와서 놀고 이렇게 이제 다 와서 이제 구경하고 오자 그거든요. 그리고 7월 7석 날짜에는 그 기생들 제사 보는 날짜에는 임자면 사람들 다 모이다시피 해버려 이제. 그 구경하려고.
해방 직후 떠들썩한 타리파시는 사라졌지만 7월이면 산란을 앞둔 민어가 어김없이 임자도 앞바다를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에 앞서 먼저 모습을 드러내는 녀석이 있죠.
요새 이제 병어가 나오죠. 병어 꽃게가 나오죠. 지금 병어가 꽃게하고.
이 지역에서는 병치라는 이름으로 더욱 익숙한 병어인데요. 5월부터 7월 중순까지 하우리에 30척이 넘는 배가 모두 병어잡이에 나섭니다.
이때 한 산란하러 와가지고 다시 빠져나가니까 병어도 그러고 민어도 그러고 딱 그 철 아니면 여기서는 이제 볼 수가 없어요. 왔다가 그대로 다시 빠져나가요.
먼 바다에 살던 병어는 6월부터 7월까지 산란을 위해 연안으로 올라오는데요. 이때 가장 뛰어난 맛을 내 인기가 높습니다. 임자도의 병어는 주로 다짜망으로 잡아올립니다. 다짜망은 자루그물이 없는 직망으로 들고 나는 물살에 의해 고기를 잡는 방법인데요. 때문에 물때를 엄격히 지켜 그물을 올려야만 하죠.
양쪽에 큰 그 부위 그 옆에 이제 조금 도둔망이라고 있어요. 그걸 이제 감아서 배 위로 올리면은 그물이 배 위로 올라오죠. 그러면은 배가 그 옆으로 감아서 줄을 감아서 그리 진행하면서 그 안에 들어있는 고기를 털어내죠. 그럼 다시 끝에 가서 배가 빠지면은 이 위치는 그대로 항상 그 고정으로 있어요. 그러면은 배가 그 물때 시간에만 들어가서 그 고기만 털어서 나오는 거죠.
물때를 놓치면 그물에 걸린 병어가 다시 빠져나가 버리기 때문에 밀물때는 1시간 반, 썰물때는 30분 단위로 그물을 확인합니다. 물때만큼이나 병어잡이에 중요한 것은 바로 바다 환경. 임자도 해역은 수심 10에서 20m의 모래바닥인데다 먹이생물이 많아 산란을 앞둔 녀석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해파리를 또 먹이로 합니다. 그 다음에 또 곤쟁이라고 하는 것하고 그 다음에 새우 이런 것들을 많이 먹죠. 그러니까 임자도 근처에 병어가 많이 몰린다는 것은 결국 먹을 것이 있어야 그 고기들이 많이 모이거든요. 그래서 임자도 근처에 우리가 조사한 결과를 보면은 곤쟁이류라든가 또 젓새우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거기.
임자도에 병어가 몰리는 데는 새우도 큰 역할을 합니다. 모래바닥에서 자란 새하얀 새우가 민어는 물론 병어의 먹이가 되어주기 때문이죠. 게다가 새우는 임자도 사람들의 주머니 또한 두둑하게 해주는데요. 임자도 북쪽에 자리한 전장포항은 우리나라 최대의 새우젓 산지로 해마다 1000여 톤의 새우를 잡아들입니다.
참새비가 지금 2월 달에 난 뒤 이렇게 끝다리가요 빨긋빨긋하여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크게 난 것이 있죠. 이거는 한 도람에 몇백짜리고 이거는
아, 육젓이 최고 좋은 거예요?
최고 좋은 거.
전장포에서는 새우 외에도 잡히는 어종을 대부분 젓갈로 담습니다. 제철을 맞아 풍어를 이룬 황석어도 그중 하나. 온유월 살이 통통하게 오른 녀석들이 새우와 함께 전장포항을 가득 채웁니다.
하루 하면은 200드럼, 200kg짜리 한 30드럼 정도? 그렇게 지금,
지금이 가장 많이 날 때인가요?
예, 지금 최고 많이 나올 때고, 또 최고 지금 살찌고 할 때랑 많이 나오고.
지역별로 깡다리나 황색이 등으로 불리는 황석어는 튀김이나 조림으로도 즐기지만 주로 젓갈로 담가 먹습니다.
딱 이맘때 천일염과 버무려 삭혀야만 김장철에 사용할 수 있죠.
이거는 묵으면 묵을수록 맛있지. 몇 년, 한 3년 묵고도 참 맛있어요. 이거는 깡다리는, 황석은. 이제 폭 삭은 거는 이제 김치용으로, 좀 덜 삭은 거는 이제 머리만 따갖고 무침으로 이렇게 많이 나와요.
전장포는 젓갈의 항구답게 토굴까지 마련돼 있는데요. 항구 바로 뒤편 솔개산 기슭에 총 4개의 토굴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새우젓 말고도 다양한 젓갈들이 보관돼 있죠. 알맞게 삭은 젓갈들은 매주 금요일 송도 위판장으로 옮겨져 주인을 만나게 됩니다.
신안뻘이 왜 맛있냐면 미네랄하고 많이 들고 아미노산이 많이 들어서 신안 소금, 신안 젓, 신안 생선, 이 신안에서 나온 것은 다 맛나.
그리고 일정한 온도가 유지돼 가지고 따뜻해도 이 온도, 추워도 이 온도, 한 이 온도를 계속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일정한 온도에서 이렇게 숙성이 되니까 그렇게 맛이 좋죠.
주로 횟감으로 즐기는 병어도 작은 녀석들을 골라 젓갈을 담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요즘은 작은 녀석들도 감지덕지. 예년에 비해 턱없이 모자란 어획량에 어민들의 한숨이 깊어져만 갑니다. 하우리에서 잡히는 병어는 국내 병어 어획량의 60% 이상을 차지할 만큼 많은 양. 하지만 급격히 줄어든 어획량에 병어의 몸값은 고공행진 중인데요. 작년의 절반 수준에도 미치지 못하는 어획량에 가격이 30-40%까지 상승했습니다.
오늘은 많이 걸었지? 병어 많이 잡았는가?
아이, 안 걸려요, 올해는 했지.
그러게 좀 많이 들어야 할 텐데 진짜 너무 힘들고만 병어 없어갖고
날 때가 됐는데 안 나니까.
병어만 10장인가 되고 이틀이야 그렇게 갖고 무슨 씻고미도 안 돼. 큰 일났어. 고기가 너무 안 나보니까 이게 큰 너무 힘들어. 이게 큰 일이구만. 보통 일 아니야. 뭐 지키야.
자, 산란으로 고기들이 이쪽으로 싹 다 올라온 참인데, 그래서 임자 고기가 병어가 맛있는 맛이 요 산란 오기 땀으로 병어가 맛이 엄청 좋아요, 이쪽에가. 그런데 너무 고기가 안 나가지고 큰 일이에요, 지금. 너무 힘들어.
이때 작년 꼭 이맘때 정도는 하루에 한 3, 40개씩 잡아진 것 같은데 때가 됐는데 뭐 없는 속인지 뭐가 안 맞는 속인지 뭐가 안 걸리네요.
예년에는 이제 새우젓잡이가 많았었는데 지금은 잡는 배 척수가 한 20~30% 늘었어요. 그래서 당일 저희들 입판량은 거의 작년 수준 따라오고 있습니다. 가격면은 작년에 비해서 한 3, 4만 원씩 더 비싸요.
전문가들은 병어 어획량의 부진을 수온 변화에서 찾고 있습니다. 서해안의 수온이 낮아지면서 먼 바다의 병어가 이동하는 시기가 늦어졌다는 건데요. 그야말로 금값의 병어지만 인기는 여전합니다. 병어는 성미가 급해 배 위로 올라오는 대로 죽어버리기 때문에 활어가 아닌 선어로 유통되는데요. 그래서 무엇보다 신선도가 중요합니다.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씩 위판하는 새우젓과 달리 병어는 당일 위판이 원칙. 일명 당일발이라 불리는 병어를 구입하려는 사람들로 송도 위판장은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
다른 어업법을 다른 데는 2, 3일씩 걸려서 들어오는데 우리는 오늘 조업하면 오늘 저녁에 싣고 와서 다음날 아침에 바로 경매해서 시장으로 바로바로 나가고 있어요.
송도 위판장은 크기로는 대도시의 어판장에 견줄 수 없지만 신선도로 승부를 걸었습니다. 때문에 전국의 미식가들이 앞다퉈 이곳을 찾습니다.
이 앞전에도 한 번 왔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가족끼리 모두 저희 가족끼리 모두 왔어요.
서양에서는 버터피쉬라고 불릴 정도로 고소하고 단맛을 내는 병어는 주로 뼈째 썰어 회로 즐깁니다. 특히 임자도에서 잡힌 병어는 비린내가 덜하기 때문에 횟감으로 제격인데요. 초장보다는 된장에 찍어 먹어야 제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맛도 맛이지만 산란기를 앞둔 병어는 영양도 뛰어납니다. 불포화 지방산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동맥경화와 뇌졸중 등 성인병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죠. 게다가 다른 생선과 달리 얼렸다 해동해도 맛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두고두고 먹을 수 있습니다.
딱 이맘때 병어를 많이 드시겠네요.
그러죠. 요즘 지금 철이니까 철로 많이 나가요. 지금 오늘 또 요즘에 많이 사놔야 이제 내년 요때까지 이제 또 제사도 모시고 시제도 모시고 자녀들도 이제 보내주고 그래요.
제사 때도 병어를 올리나요?
그러죠. 제사 때 병어 빠지면 제사 못 지는 것 같아요, 형이네.
임자도 처녀는 모래 서말을 먹어야 시집간다고 할 정도로 모래가 많은 섬 임자도. 임자도의 모래는 달고 실한 양파는 물론 육젓부터 민어까지 육지와 바다를 두루 살찌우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후텁지근한 더위와 함께 병어가 임자도를 찾았는데요. 임자도 앞바다는 지금 은빛 물결로 가득합니다.